출발. 자, 일단 이제 또 엠엘비 분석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사우디와 필리핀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요 경기가 일단 조금은 애매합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오늘 메인감으로 일단 평가를 내리기엔 조금 애매한 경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일단 십육 강전입니다. 십육 강전이고 일단 사우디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사우디 약간 역배당을 받았던 이유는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필리핀 상대로 최근 일단 삼 연패를 당할 정도로 필리핀전에서 일단 고질적인 약점들을 조금 보여줬던 팀이기 때문에 일단 사우디가 일단 농구로 어, 조금 봤을 때는 그렇게 조금 강한 팀은 아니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서 어, 일단 요 경기 약간 조금 필리핀의 정배당이 좀 잡혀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일단 이제 이번 대회 때 어떻게 보면 사우디가 이 승 일 패를 거두는 동안 심각할 정도로 홈콜이 나오긴 했어요. 엄청난 홈콜 비롯해서 상당히 일단 또 어떻게 보면 홈의 응원빨들 이런 부분들이 또 존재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일단 기대 이상의 경기력들을 조금 보여줬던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또 인도 상대로의 대승도 그렇고요. 일단 요르단전에서의 승리도 조금 좋은 페이스가 좀 있었다는 점을 조금 주목했을 때는 약간의 접전의 가능성도 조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 필리핀이 오늘 이번 대회 때 어떻게 보면 어, 카이소토가 좀 빠졌죠. 이게 조금 제일 아쉬운 부분이 되고 있는데 어, 일단 저는 일단 브라운리가 버티고 있다면은 그래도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일단 필리핀의 승리는 조금 예상하시는 것도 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역시 약간 접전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런 만큼 일단 약간 사우디의 홈콜이 얼마만큼 작용할지가 조금 관건이 되는 경기인데 저는 일단 요 경기 노리신다면은 약간 조금 일반승 사이드로 한번 또 일단 조심스레 한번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개인적으로 일단 역시 십육 강전인 만큼 요 경기는 약간 조금 백육십사 점 오 기준점에 언더도 약간 고려 대상이 돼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언더와 함께 약간 필리핀 일반승만 살짝 한번 컨택, 컨택 방향을 조금 가져가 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실제 사우디가 일단 농구는 그렇게 강한 팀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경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내티와 일단 필라델피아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필라가 오늘 역배당을 받았다. 일단 최근 일단 필라가 역시 경기력이 상당히 일단 좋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 일단 역시 후안 워커가 나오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워커가 일단 작년 대비해서 올 시즌 컨디션이 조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일단 약간 신시내티 에봇의 등판 일정을 조금 역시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조금 판단을 오즈들이 조금 내렸던 것 같아요. 일단 최근 일단 신시내티도 역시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지금 와일드카드 지금 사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요. 삼 위까지 진출이 가능한 가운데에서 역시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큰 가운데 양팀들의 동기부여가 맞물리는 경기다.
어, 일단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에봇이 물론 이제 잘 던져줘요. 에봇이 아시다시피 올 시즌 팀 내 어떻게 보면 뭐 로돌로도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에봇의 페이스가 상당히 또 불이 붙어 있다는 점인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가 그래도 일단 필라델피아의 타선의 힘을 조금 무시할 수 없다. 에봇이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원정 피칭이 극강입니다. 원정 피칭이 극강인데요. 홈 경기는 약간 조금 떨어져요. 올 시즌 약간 공통적으로 신시 투수들이 보여주고 있는 행보가 원정 피칭은 불안해. 아, 원정 피칭은 훨씬 더 좋아. 홈 피칭이 유달리 조금 불안한 행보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약간 필라 역배당을 조심스레 한번 공략 포인트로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이제 필라델피아가 홈 대비해서는 원정에서의 타격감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 점 오 기준점의 이유는 충분하다, 이렇게 좀 보여주고요. 자, 일단 구 점 오 기준점의 언더도 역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일단 승 일 패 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일정 수준 접전도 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일 사이드도 한번 공략 포인트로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필라 역배 일, 그리고 일단 이제 구 점 오 기준점의 언더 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두신다면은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 될 수 있어 보여요. 자, 일단 다음 경기는 이제 뉴욕 양키즈와 미네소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양키즈 일단 워렌, 일단 시즌 초반은 역시 슈미트와 함께 팀 내 약간 피안타율을 조금 담당을 했었죠. 그런 가운데 일단 타선의 지원을 받아서 꾸역꾸역 일단 버텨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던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최근 일단 이제 워렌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좀 더 뭐랄까 홈 경기에서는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원정 피칭이 조금 불안해서 그렇죠. 올 시즌 홈 성적은 상당히 일단 주요 포커스가 좀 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반면 일단 매튜스 같은 경우는 일단 원정 피칭이 불안합니다. 실제 올 시즌 원정 이 승 이 패를 거두는 동안 방어율 일단 오 점 육삼으로 일단 상당히 또 높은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어, 일단 또 일단 이제 뭐랄까, 어, 미네소타 자체가 일단 역시 조금 이번 시즌을 또 접었다는 점도 과히 일단 좋아 보이는 내용들은 좀 아니죠. 일단 선수들도 조금 팔아먹고 이런 행보도 좀 있었고, 또 뉴욕 양키즈가 특히 또 우투 상대로 또 강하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일단 워렌의 홈경기 피칭과 뉴욕 양키즈의 역시 우투 상대로의 강점을 조금 고려하셔서 양키즈 사이드, 양키즈 사이드로 공략 대상을 조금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핸디는 여러분들이 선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팔 점 오 기준점에서는 그래도 일단 조금 오버가 좀 좋아 보이긴 해요. 팔 점 오는 오버 사이드와 함께 양키즈 사이드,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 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일단 디트로이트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개인적으로 물론 디트로이트 상당히 일단 동기부여가 있죠. 그렇긴 한데, 어, 일단 페덱이 등판하는 경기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된다. 일단 미네소타에서 영입이 돼가지고 페덱이 일단 역시 조금 어, 또 일단 디트로이트 와서 아직까지 조금 밸런스를 못 잡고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페덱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십 패 중에 이 패가 일단 시삭전입니다. 시삭전. 시카고 화이트삭스전에서 두 차례 등판해서 두 차례 일단 전부 다 일단 난타를 당하면서 무너졌던 피칭 정도를 보여줬기 때문에 어, 일단 또 어떻게 보면 미네소타 시절 때보다 지금 현재 일단 디트로이트 와서 약간 과도기에 놓였다면은 실제 시삭 상대도 일단 오늘 경기는 좋은 경기가 조금 펼쳐질 수 있을지는 조금 의구심이 들어. 일단 올 시즌 이전 전패, 이전 전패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면 또 시카고 화이트삭스도 오늘 약간 이제 불펜데이로 나섭니다. 어, 페구에로를 일단 중심으로 해서 일단 불펜데이로 나서는 경기인데요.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시삭도 이제 약간 올 시즌 선수들 다 팔아먹었지, 그지? 역시 셀링 클럽으로서 일단 재미를 조금 봤던 시즌이기 때문에 일단 남은 경기 일단 편안하게 조금 치러내고 있다. 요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승패는 패스입니다. 디트로이트 패덱 나온다면은 시삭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일단 개인적으로 난타전, 팔 점 오 기준점에 난타전을 고려하시고 승패 라인업은 과감하게 한번 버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경기는 역시 디티 사이드, 디티 사이드로만 접근 포인트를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버 사이드로만 접근 포인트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캔자스와 워싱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단 베일리 폴터, 일단 역시 필라델피아에서 일단 캔자스로 약간 좌천된 케이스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이제 폴터가 일단 역시 캔자스 내에서도 역시 또 홈 경기는 조금 강한 편이에요. 홈에서 일단 역시 준수한 패턴들. 일단 역시 약간 또 캔자스 와서도 일단 역시 일저수대 또 베테랑의 편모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 자, 그 가운데 일단 무엇보다 어, 약간 이제 예전에 필라 시절 때부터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일단 워싱턴전의 천적급의 피칭 용도를 조금 보여줬어요. 어, 일단 어, 어떻게 보면 육 년간 일단 필라에서 일단 머물러 있는 동안 워싱턴의 천적으로서 일단 최근에 일단 워싱턴전 아홉 경기 등판에서 오 승 무패 이 점 이삼의 방어율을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또 상대 전적에서 일단 또 압도적인 피칭 용도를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베일리 폴터의 일단 저는 어, 워싱턴전은 상당히 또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반면 일단 카발리도 일단 깜짝 등판했죠. 지난번 일단 이제 깜짝 호투 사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조금 보여주긴 했지만은 실제 아직까지 일단 메이저리그급의 전력이라고 조금 보긴 좀 어렵습니다. 이 친구 조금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는 입장에서 일단 요 경기는 검증된 쪽은 역시 폴터 쪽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캔자스, 캔자스 사이드로 한번 또 일단 고려 대상을 조금 품어보시길. 캔자스도 약간 원정 타선은 조금 아쉽지만은 홈 경기는 역시 타격감이 조금 준수한 편이죠. 그런 부분들도 조금 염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밀워키와 일단 피츠버그의 경기로 떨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 지금 현재 일단 메이저리그 삼십 개 구단 중에서 제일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무엇보다 구 연승이죠. 구 연승. 그런데다가 최근 일단 육 할 때 성적으로 일단 상당히 또 압도적인 일단 기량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데다가 올 시즌 역시 투타 밸런스가 거의 조금 어, 퀄리티가 상당히 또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불펜 자원도 안정적이고 선발도 안정적이지, 타선도 터지고 있어. 어, 일단 올 시즌 밀워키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일단 이제 오늘 이제 또 퀸타나와 일단 히니의 맞대결을 또 진행이 되는데, 아시다시피 피츠버그는 올 시즌 시즌 내내 일단 원정에서의 타격감이 상당히 또 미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원정에서 일단 평균, 어, 최근 일단 역시 이 할이 안 되는 타격감도 보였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럴 정도로 일단 원정 타격감이 또 떨어진 데다가 실제 이제 무엇보다 앤드류 히니가 일단 시즌 초반부터 초반에는 괜찮았어. 점점 페이스가 하락하면서 최근에 일단 역시 상당히 또 일단 장타 허용도 조금 늘어나 있고 역시 피홈런도 상당히 또 늘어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히니가 일단 최근 일단 열 경기 동안 일단 방어율이 칠 점 삼팔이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시즌 초반에서 중반부 넘어갈 때 조금 안 좋았고 중반부에서 지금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는 요 시점에서 최악의 피칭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 경기 칠 점 삼팔의 방어율, 요 부분을 조금 고려한다면은 일단 요 경기는 또 밀워키 사이드가 또 될 수 있겠죠. 퀸타나는 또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어, 기본빵 이상을 또 홈에서는 보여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밀워키의 동배당도 조금 납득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커버스 일 위가 일단 밀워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선택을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커버스 일은 조금 위험해 보이죠, 그죠? 어, 근데 일단 요 경기는 굳이 언오바를 건드릴 필요는 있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기준점 팔 점 오는 제가 봤을 때 히니는 조금 실점이 늘어날 것 같고, 근데 일단 또 퀸타는 또 애매하단 말이지. 그 가운데 일단 저는 요 경기 언오바는 패스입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세인트루이스와 콜로라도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콜로라도 일단 올 시즌 원정에서는 일단 전체 승률도 꼴찌지만은 원정 승률도 꼴찌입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원정에서의 퍼포먼스는 또 떨어진 팀이고요. 자, 오늘 이제 마땅히 내세울 선발이 없어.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러다 보니까 일단 마이너리그에서도 call-up을 할 가능성도 조금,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불펜데이로 나설 가능성도 상당히 또 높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마이콜라스도 조금 안정적이진 않은데요. 기본적으로 일단 세인트루이스가 올 시즌 홈 성적이 그래도 일단 오 할이 넘습니다. 오 할대가 넘는 홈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일단 또 원정 부진에 일단 콜로라도 최근 일단 칠 연패 기간 동안 실점이 일단 팔십일 실점이 되고 있어요. 팔십일 실점. 선발 무너졌지, 불펜 무너졌지, 빠따는 조금 터질 듯 터질 듯 더 터졌다가 안 터졌다 기복이 심하지. 팀이 안 돌아갑니다. 일단 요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마이콜라스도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세인트루이스의 홈 경기력에 기대를 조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인트 사이드 추천드리겠고, 구 점 오 기준점 역시 최근 일단 콜로라도 실점이 엄청납니다. 일단 역시 오버 사이드도 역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제 다음 경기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신 분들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구독도 어, 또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또 오늘 일단 텍사스 이발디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일단 이제 올 시즌 텍사스에서 제일 믿을 만한 자원은 누구냐면은 이발디하고 역시 어, 디그롬이 나오는 홈 경기란 말이에요. 일단 특히 또 일단 이발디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약간 이제 약간 부상으로 조금 빠져 있다가 일단 합류하고 나서도 역시 끊임없이 일단 좋은 페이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일단 이제 사이영상까지 거론될 정도로 지금 올 시즌 십 승 삼 패 일 점 삼팔의 방어율로 압도적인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럴 정도로 일단 이제 조금 어, 이발디와 디그롬의 홈 경기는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일단 이제 조금 아쉽게 필라전의 홈 경기는 역시 sweep 패배를 당했죠. 그런 내용들이 좀 있긴 했지만은 일단 역시 일단 또 애리조나 상대라면은 충분히 일단 좋은 경기력이 예상이 된다. 일단 넬슨도 나름 또 준수합니다. 일단 최근 일단 넬슨도 일단 선발로서 나름 또 합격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나름 또 준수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올 시즌 일단 원정에서 열한 경기를 등판을 했습니다. 근데 일단 원정 피칭은 조금 불안해요. 원정 열한 경기 동안 일 승밖에 없어. 그럴 정도로 일단 원정에서의 피칭 내용들은 조금 불안하고 이닝 소화력도 다소 조금 떨어지는 면모들을 조금 보여준다면은 요 경기는 일단 이발디의 홈 경기 피칭 내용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일단 여섯 경기 동안 이 실점밖에 없어요. 한 경기 이 실점이 아니야. 여섯 경기 동안 이 실점밖에 없어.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럴 정도로 일단 지금 현재로 이발디 미쳐있다. 일단 이 경기는 텍사스 사이드 한번 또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언오버가 약간 조금 고민이긴 해요. 언오버가 일단 고민인데 아 조금 언더의 가능성도 살짝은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휴스턴과 일단 보스턴의 매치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다 일단 동기부여는 상당하죠. 상당한 동기부여를 또 안고 있는 가운데서 매치업을 끌고 가고 있는데, 자, 일단 이제 또 하비에르가 일단 복귀를 합니다. 상당히 또 일단 오랜만에 복귀를 합니다. 일단 재활 등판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또 어, 유난히 일단 올 시즌 약간 뭐 국내 리그도 그렇고 엠엘비도 그렇고 토미존 수술에 일단 여파가 상당히 또 일단 있는 사람들이 조금 많은데, 일단 하비를 일단 이제 토미존 수술 이후로 일단 마이너에서 재점검을 갖추고 일단 이제 또 일 군 무대 메이저리그에 복귀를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한번 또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과연 또 어떤 내용으로 일단 전개가 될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이닝 소화를 길게 끌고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투구수 제한을 조금 가져갈 여지가 있다는 점이고요. 자, 그건 일단 크로스의 등판 일정이라면은 역시 보스턴의 일단 경기력을 또 신뢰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일단 뭐 지난 주말이었죠. 지난 주말에 일단 이제 보스턴이 또 휴스턴 상대로 홈 경기이긴 했지만 삼 전 전승, 삼 전 전승을 또 기록을 해줬고, 자, 그건 일단 무엇보다 지금 현재 크로세 역시 지금 현재 탈삼진 일 위고요. 다승 일 위입니다. 공동 일 위이긴 하지만은 다승 일 위, 탈삼진 일 위 이렇게 찍어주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충분히 일단 요 경기는 크로세의 퍼포먼스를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의 매치업도 보스턴이 sweep 경기를 보여줬다는 점에서도 일단 요 경기는 보스턴 사이드 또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어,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조금 크로세 나오는 경기는 약간 조금 저득점이 많습니다. 실제 보스턴 타자들도 조금은 타선이 답답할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경기는 칠 점 오 언더도 조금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 그 가운데 일단 보스턴 사이드 한번 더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또 일단 엘에이 에인절스와 다저스의 에인, 어, 엘에이 더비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선발에서의 갭 차이가 조금 나는 경기입니다. 물론 다저스도 아시다시피 불펜 자원들이 아직까지 조금 불안합니다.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긴 한데요. 어, 일단 이제 무엇보다 일단 오월달 이제 다저스 홈에서 일단, 어, 또 엘에이 더비가 한 차례 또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일단 다저스가 어, 일단, 음, 조금 삼 연패를 당했어요. 다 일단 역시 조금 그랬던 면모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약간 설욕전이 조금 돼야 된다. 요렇게 좀 볼 수 있는 경기인데요. 일단 소리아노가 올 시즌 내내 일단 홈 경기가 또 부진해. 홈에서 일단 상당히 일단 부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홈에서 또 유달리 또 약한 면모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반면 또 아시다시피 야마모토는 일단 원정에서의 경기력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오히려 일단 다저스 스타디움 홈에서 부진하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다저스 사이드, 다저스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대상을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일단 이제 소리아노가 홈 열세 경기 등판했던 일정에서 일 승 칠 패 오 점 오육의 방어율로 무엇보다 일단 홈 경기에서 소리아노가 계속해서 일단 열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이제 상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다저스 사이드. 지난번 일단 에인절스한테 삼 전 전패였어요. 삼 전 전패로 어, 올 시즌 맞대결 한 차례 수모를 겪었다면은 이제는 반격의 케이스가 됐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언어반은 약간 고민이 되긴 합니다. 동배당이 조금 주어졌는데요. 언어반은 살짝 패스하시고 다저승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샌프란시스코와 일단 샌디에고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비레이도 그렇고요. 일단 이제 또 로고냅도 그렇고 최근 일단 약간 슬럼프가 동시에 왔었어요. 그러다가 일단 이제 또 로비레이도 극복해낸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최근 일단 이제 로고냅도 일단 역시 홈 경기에 조금 경기력들을 조금 끌어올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일단 안정감들 최근 일단 역시 다시 장착을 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일단 역시 홈 경기 로고냅은 일단 또 최근에 역시 호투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정 경기를 또 불안해. 그지? 자, 일단 이제 다르비슈 등판 일정입니다. 어, 일단 달빛 같은 경우는 일단 올 시즌 물론 이제, 이제 커리어가 거의 이제 끝나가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좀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잘 던질 때 통산 일단 어, 샌프란시스코전에서 상당히 일단 또 열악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어요. 일단 무엇보다 샌프전에서 어, 일단 통산 열두 번의 등판을 가져갔었습니다. 열두 번의 등판에서 이 승 삼 패 오 점 팔구의 방어를 기록할 정도로 유난히 일단 또 샌프잔에 약한 면모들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일단 특히 또 일단 오라클파크 원정에서 또 약해요. 그런 면모들을 조금 고려했을 때는 요 경기를 일단 샌프란시스코 승을 조금 공략 대상으로 조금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샌디에고가 일단 원정 성적도 조금 아쉽죠. 그런 내용들도 조금 문제가 되고 있고, 일단 로건앱 올 시즌 홈 경기 오 승 이 패 이 점 칠팔이야. 이 부분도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어반은 패스할게요. 언어반은 패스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애슬레틱과 일단 템파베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를 일단 고민하지 마세요. 일단 스프링스, 물론 이제 스프링스가 최근에 일단 감을 잡았어. 일단 어떻게 보면 애슬레틱에서 십 승을 달성을 했다는 것도 이게 대단한 일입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스프링스 홈 경기 서튼힐스파크 임시 홈구장에도 적응을 했고요. 역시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야. 근데 일단 이걸 아셔야 돼. 자, 무엇보다 일단 스프링스의 또 홈팀이, 친정팀이 일단 템파베이예요. 템파베이일 정도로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또 스프링스는 또 일단 템파베이전에서 상대 일단 고전한다는 점이고, 반면에 또 페피엇은 이제 다저스에서 조금 이제 어, 템파베이로 이적하고 나름 또 일단 분위기를 조금 만들어가고 있긴 하지만은 이 친구도 원정은 불안하단 말이지. 그렇다면 일단 결론은 하나야. 스프링스도 친정팀 상대로 열세를 보여주고 있고, 역시 페피엇도 원정에서 약하다면은 오늘 서터힐스파크, 오늘도 역시 난타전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경기 승 일 패 일 좋아 보입니다. 승 일 패 일도 좋아 보이고 구 점 오 기준점에 역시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충분히 일단 고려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경기 전반적인 분석 내용들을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약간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경기들 중에서는요, 지금 요코베이가 우리 조금 문제입니다. 그죠? 요코베이가 조금 문제긴 한데, 어, 조금 이제 세이브만 조금 이겨준다면은 역시 사 점 일 배, 사 점 일 배를 조금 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조금 드네요. 조금 이제 좀 더 먹었어야 되는데 오늘 요코베이가 출루를 상대 또 많이 했어요. 그죠? 출루를 상대 또 많이 했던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일단 경기를, 어, 조금 야쿠는 득점을 냈지만은 어, 일단 득점력에서의 상당히 또 무사 일, 삼 루도 놓쳤어. 그지? 그런 행보들을 조금 보여줬던 게 너무 좀 아쉬웠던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가 끝나지 않았지만은 일단은 오늘 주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 지금 세레소 경기가 어떻게 돼가고 있죠? 세레소가 지금 아까 역전을 했던데 세레소 경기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아, 오늘은 조금 보자고. 세레소 이기고 있나요?
자, 보자. 세레소 이 대 일, 이 대 일로 오버가 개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대 일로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세이브만 이겨주면 일단 사 점 일 배는 적중이 조금 될 것 같다. 좀 더 일단 좋은 적중 일단 새벽에는 또 끌고 와보자고요. 약간 오늘 약간 역배대가 조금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 조금 분위기는 지바 오버 났고, 지바 오버 났고 세이브만 지금 이제 무사일루 출루, 요코비는 일단 뭐 솔로포만 계속 터지고 있네. 자, 아무튼 새벽은 더 좋은 적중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스타트 깔끔하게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가자!